앉아. 앉아. 엎드려. 빵! 빵! 아이, 빵, 빵. 없다. 없다. 그래, 왜 이렇게 잘 들어요? 아우, 잘했어요. 야, 왜 일어나? 저기요, 저기요. 왜? 냠냠, 냠냠? 여기요, 여기요. 왜 그러세요? 앉아봐. 콜 앉아봐. 앉아. 앉아. 가위바위보, 앉아. 어딨나? 어딨게? 알았어. 어딨게 하고 싶어. 없다, 없다. 없다, 알았어. 기다려. 가지고 올게. 이리 와. 콜 앉아봐. 앉아. 자, 봐봐. 앉아. 어디 있게? 어디 있게? 여기? 또 왜요?
또 왜요, 왜요? 또 왜요? 땡강쟁이 또 왜요? 또 왜요? 또 왜요? 또 줘요, 또 줘요. 알겠어요. 알겠어요. 잠깐만요. 마지막이에요. 마지막이에요. 잘 주세요.
앉아. 엎드려. 기다려요. 기다려.
콜, 엄마가 응? 과자를 어디다 놨는지 찾아. 알겠지? 어디 있게? 없다. 아, 여기 있네. 또 어디 있게? 여기? 아, 어떻게 찾았어? 여기는 없다. 또 마지막이에요. 자, 여기 있어요. 자, 슉슉슉슉슉슉슉슉슉 슉슉슉슉슉슉 슉. 어디 있게? 어떻게 찾았어? 어떻게 찾았어? <laughs> 없어요. 없어요. 기다려요. 봐봐요. 자, 여기 과자 있죠? 슉, 슉. 이쪽에 있을까? 이쪽에 있을까? 이쪽에 있을까? 이쪽에 있을까? 이쪽에 있을까? 이쪽에 있을까? 슉. 어느 쪽? 이쪽? 없다. 아, 이쪽! 어, 이쪽 찾았다. 꿀돼지 찾았다. 없어요. 이제 안 돼요. 그만. 없다. 아우, 이뻐. 기분 좋아. 야, 꿀돼지. 아우, 이뻐. 기분 좋아요? 꿀돼지 기분 좋아요? 아유, 이뻐라. 야, 일어나지 마. 너만 일어나면 무서워 죽겠어. 저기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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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 앉아. 앉아. 앉아봐. 일로 와봐. 앉으세요. 여기 일어나. 앉아. 일로 와. 콜 뭐해? 콜 무슨 생각해? 응? 우리 콜은 엄마가 외출하려고만 하면 저렇게 간식을 얻어먹는 재미가 있어요. 콜 안녕.
지금 제가 외출 준비 중인데요. 저희 콜은 내가 외출하기 전에 난리가 난답니다. 왜냐하면 간식 얻어먹어야 돼가지고.
콜이 이리 와봐요. 콜이 봐봐요. 엄마 얘기 들어봐요. 엄마 나갔다 올게요. 콜이 엄마 없을 동안 어떻게 해야 돼요? 말 잘 듣고, 응? 집에서 말썽도 안 부리고 심심하지 않게 혼자 놀고 있어야 돼요. 봐봐요, 눈 봐. 어머, 그리고 눈이 왜 이렇게 어이구, 아이고 이뻐. 이거 먹을 거예요? 짠. 콜. 오늘 우리 콜 귓속말 해줄게, 엄마가. 엄마가 비밀 얘기해줄게, 콜. 콜, 엄마가 비밀 얘기해줄게. 현자한테 얘기하면 안 돼? 있잖아. 댄스한테 이거 자, 몰래 간식 줄게, 알았지? 그럼 너만 먹어. 아우, 야. 야, 여보세요, 여보세요. 야, 꼴뚜기야. 나 온나, 온나.
콜 왜? 왜? 아, 콜 왜? 아, 물이 없어. 알았어. 똑똑한 강아지. 먹을 거 밝히는 강아지. 물 줄게. 기다려. 우리 콜 목 많이 말랐구나. 콜 왜 기다리고 있어? 엄마 얌얌 줄 거야? 응, 거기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엄마가 나가기 전에 얌얌 줄 거예요. 기다리세요. 기다리세요. 왜? 엄마가 옷만 입으면 나가기 전에 얌얌 달라고 기다리는 중이야? 기다려, 알았어. 나가기 전에 줄 거야. 기다리고 있어. 기다리고 있어. 얌얌 주고 갈게. 옳지, 옳지. 기다려. 옳지, 기다려. 줄 거예요. 기다리세요. 거기서 기다려.
알았어, 알았어. 엄마 해줄 거예요. 기다리세요. 엄마 줄 거예요. 콜. 알겠어, 알겠어. 줄게. 알겠어, 줄게, 줄게, 줄게. 알았어, 콜. 콜 줄게, 줄게. 옷 입고, 옷 입고. 옷 입고 줄게요. 옷 입고 줄 거예요. 기다리세요. 옷 입고, 옷 입고. 콜, 잠깐만. 앉아. 기다려. 이거 입고, 이거 신고. 이거 신고. 앉아. 콜 앉아. 기다려. 양말 신고. 엄마 양말 신고 가자. 신고 얌얌 줄게요. 먹을 거 밝히는 강아지예요? 먹을 거 밝히는 강아지예요? 알았어요. 줄게요. 줄게요. 앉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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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가지고 올게요. 여기서 기다려. 얌얌 줄게요. 기다리세요. 잠깐만요. 기다려. 또 이리 와. 앉아. 얌얌 세 개를, 아이고, 세 개를 여섯 개로 나눠줄 거예요. 아우, 자식아. 아우, 잘 먹네. 아우, 잘 먹네. 아우, 이제 없다. 마지막 한 개는 손에 들고 있어요. 왜냐하면 또 달라고 할 거거든. 없어. 없어, 없어. 엄마 등겨올게요. 콜 이리 와봐요. 기다려보세요. 우리 사진 찍을 거예요. 응? 아, 맛있어. 엄마 가. 엄마 나갔다 올게. 잘 놀고 있어요. 없다? 없어. 또, 또. 아, 여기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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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요. 아. 앉아. 마지막. 마지막. 없다. 이제 자. 손 닦았어? 왜 왔어? 콜. 왜? 청소기라서 청소하잖아. 아니, 이거를 또 나 먹을 건데 너 왜 먹으려고 해? 그냥 하세요. 제가 집에서 매일 눈칫밥을 먹어요.
근데 왜 먹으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먹었어요? 나 하나, 너 하나, 나 하나, 너 하나. 한 개 남았는데? 이제 없다. 자자, 이제 자자. 빨리 자.
양심이 있는 게예요? 없는 게예요? 하루 종일 먹을 것만 달라고 해요. 꼬리는 어떡할 거예요? 뭐? <laughs> 아, 왜요? 족발 먹고 싶어요? 족발 먹고 싶어요? 족발 먹고 싶어요? 여기요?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? 딱 한 개만 먹어야 돼요. 따라오세요. 앉아. 엎드려. 엎드려. 아, 안 돼요. 기다리세요. 기다려. 기다려. 콜, 다리 왜 그래요? 야, 안 돼! 꼴돼지! 먹었어요, 그냥? 콜! 누가 먹으래, 그거? 저기요. 안 되는데 그거 먹었어, 벌써? 응? 먹으라고 안 했는데 먹었어? 콜? 먹으라고 하면 먹어야죠. 네? 양심 없게? 말 안 듣게? 저기요.
앉아. 네? 엎드려. 야! 야! 아, 알았다고요. 얌얌 줄게요, 줄게요, 줄게요. 얌얌 줄게요, 줄게요. 알았어요. 줄게요, 줄게요. 놓으세요. 돼지 꿀꿀이. 기다려. 이쪽으로 가. 앉아. 기다려, 천천히. 그래.
잘 자. 너 일로 와. 자, 빨리 콜. 앉아. 콜 귀 청소할까? 콜 귀 청소해줄까?